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이월 육일 <laughs> 화요일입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다섯 시 반입니다. 보시다시피 많이 어둡죠? 예, 바깥 풍경은 뭐 그래도 저기 한데 제 얼굴이 참 깜깜하게 잘 안 보입니다. 마스크까지 까만색을 써가지고. 어제 새벽에 우리나라 경기 있었어요. 예, 네 시에. 어찌어찌 하다가 이제 보면서 많이 뭐 <laughs> 골을 때려 먹길래 그냥 켜놓고 핸드폰으로 이제 켜놓고 소리만 들으면서 그냥 잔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뭐 또 눈이 왔어요. 그래서 눈 오면은 낮에 와가지고 뭐 할증이 붙든 안 붙든 저는 낮에 안 했습니다. 오늘. 오늘이 이제 그, 그 배민의 정산 마지막 날이죠. 화요일 날까지 정산 마지막이니까 오늘 좀 쉴까 하다가 오후에 또 뭐 눈 소식도 있고 뭐 그래요. 그래서 낮에는 눈이 오더라도 뭐 할증이 붙더라도 배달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집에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. 뭐 저녁에 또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이라도 해봐야죠. <clears throat> 제가 그 마스크, 아, 마스크래. <laughs> 내가 또 마이크를 하나 또 구입을 할까 하다가, 아, 아직은, 아직은 제가 뭐, 뭐 전문적으로 뭐 어떤, <clears throat> 어, 컨셉 자체가, 그리고 뭐 목소리 잘 들리잖아요. 그죠? 뭐 에이에스엠알 뭐 이런 걸 하는 그런 것도 아니고 해서, 아직까지는 뭐 있으면 좋죠. 왜냐하면 이게 그 소리도, 그 소음도 많이 줄고, 주변 소음이. 그래서, 어, 그래서 뭐 그런데, 좀 딕션이 제가, 어, 뭐, 아예 못 알아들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, 그래서 아직은 뭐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해서, 지금 잘 들리잖아요. 네, 잘 들리니까, <clears throat> 마이크는 나중에, 예, 좀 여유 생기면은 뭐 구입할 생각이고요. 지금은 현재로서는 그냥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듀얼 촬영을 어떻게 하느냐고 물어보시는 분 많으신데, 카메라 보면 더보기란 누르시면 거기에 뭐 듀얼 촬영이 있습니다. 그 듀얼 촬영 모드로 해놓으시면 이렇게 뭐 제가 보일 수, 제가 크게 보일 수 있고, 예, 뭐 바깥 풍경이 더 크게 보일 수 있고 뭐 이렇습니다.
어, 어두워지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배달 영상은 오늘 뭐 찍는 거는 무리고, 어, 그 배민하고 뭐 그 지금 쿠팡을 하시는 분 중에서 뭐 배민하고 같이 하시는 게 좋다고 해서 배민도 같이 해보고자 하시는 분 계세요. 근데 쿠팡은 보험 관련해서는 약간 진입 장벽, 장벽이 낮아요. 그래서, 어, 비교적 많은 사람이 할 수가 있어요. 뭐 조건이 좀 덜 까다롭기 때문에. 근데 같이 하면 좋긴 하죠. 근데 뭐 부업으로 뭐 배민까지 하시기에는 이게 배, 보험 부담이 크실 거예요. 자동차로 하시면 뭐 시간제 보험이라고도 있는데, 그거는 좀 제가 초, 초기에, 지금 모르겠어요. 초기에 알아보기에는 조금 조건이 까다롭고 심사 과정도 좀 오래 걸린다고 해서 시간제 보험이 부업하기는 좋긴 해요. 왜냐하면 뭐 할 때만 하니까 그때만 보험료가 뭐 시간당 뭐 팔백 원, 구백 원 들어가니까 그게 좀 더 낫기도 하겠죠. 근데 부업으로 잠깐 잠깐 하시기에는 이, 그리고 보험을 들기도 까다롭고 또 하시려면 또 자동차로 이제 유상운송, 개인 유상운송 보험을 들으셔야 되는데, 차라리 이제 부업을 하셔도요, 이걸로 뭐 주말이나 요것도 하시려고 하면 차라리 개인 유상운송보험 드세요. 그게 더 어떻게 보면 싸게 먹혀요. 꾸준히 하실 거면. 왜냐하면 뭐 일 년에 삼십만 원 정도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시간제 보험이 됐다고 치더라도 하루에 만약에 한 세 시간을 한다고 치면, 뭐 두 시간을 한다 하시다 치면 두 시간에 한 뭐 한 이천 원 정도 나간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럼 평균 잡아서 한 달 내내 하시면은 이천 원에 이, 삼은 육, 예. 한 달에 육만 원 정도 나가잖아요. 일 년이면은 그래도 일 년이면 육만 원, 육십만 원이잖아요. 뭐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시는 게 좋긴 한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냥 알바로 잠깐 잠깐 하시더라도 자동차로 하시려면 그냥 개인 유상운송보험 보험사 연락하셔가지고 그거 신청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싸게 먹혀요. 예. 시간제보험 드시려면은 조금, 음, 그 심사 과정도 좀 까다롭고, 근데 개인 유상운송보험은 보험사에서만 뭐 하면은 그 사진 찍어서 그냥 보내면 배민 측에서 그냥 바로 승인 나와요. 그래서 그게 좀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이죠. 뭐 일 년에 삼십만 원 아까우시다 그러면은 뭐, 뭐 배민 하시면 안 됩니다. 네. 꽁돈으로 나가는 돈이거든요. 개인 유상, 우성, 유상운송보험 삼십만 원이 아니라 시간제 보험을 하시더라도 마찬가지예요. 시간제 보험 하시면은 그거 시-, 시간마다 팔백 원, 구백 원 나가는데 막 천 원 따지면 하루에 진짜 필 받아갖고 열 시간을 만약에 한다고 쳐봐요. 주말에. 그럼 하루에 만 원 나가는 거예요. 네. 그럼 한 달이면 삼십만 원이에요. 맞나요? 맞죠? 아니죠. 하루에 만 원씩 나가면 삼십만 원이 아니죠. 아, 맞네. 삼십만 원이네. 근데 계산이 왜 이러지? 하여튼 그거 한 달에 삼십만 원 나가느니 일 년에 삼십만 원 내고 말죠. 아무튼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그 댓글에 뭐 쿠팡만 지금 하시는데 약간 좀 단가가 낮다, 뭐 배민이랑 같이 하면은 좋다고 한다, 뭐 하시는 글이 있길래, 대신에 중복으로 하시면 안 돼요. 쿠팡 잡으시고 또 배민 또 왔다고 또 배민 잡으시면 이게 지피에스로 이제 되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자꾸 그러면 걸려요. 관제센터에서 너 지금 가야 될 데를 안 가고 딴 데 들렸다 가는 것 같은데 너 이거 뭐냐 그러고 뭐 문자가 와요. 그리고 경고 몇 번 하다가 완전히 어, 자격이 박탈됩니다. 그 점 좀 유의하시고, 어, 하시기 바랍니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두 개 다 하면 좋죠. 네. 근데 지금 쿠팡 자체가 단가가 낮아가지고 열 개를 해도 한 이만 원, 많이 하면 이만 원에서 삼만 원이에요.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. 열 개를 하면. 게다가 거기서 또 뛰어가는 것도 있잖아요. 수수료식으로. 근데 <clears throat> 저기 뭐야, 배민 자체는 단가가 그래, 그래도 쿠팡보다는 세고, 제가 한 열 건을 한다고 치면 열 건에 한 사만 원 꼴 예상하면 되거든요. 단가 조금 높은 거 예상하면 한 진짜 한 오만 원 정도 돼요. 열 건에. 그래서 제가, 어, 요즘에는 좀 비수기라 하루에 열 건에서 열다섯 건을 합니다. 그럼 한 오, 육만 원 정도 돼요. 그래서 평일날, 예, 그 보험 뭐, 이런 뭐, 뭐 이런 것 저런 것도 있지만 하여튼 저는 그런 식으로 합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고, 예, 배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지금 한 오 분 정도 얘기했는데 금세 와서 됐습니다. 예, 완전히 껌껌해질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네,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Check.